김기철 목사가 팔 대 육 있어요. 장창수. 목사가 그래가지고 이제 서강수 목사가 이제 합동처 전에 장창수 이명력을 추천했는데 지난 총회에서도 근데 이제 이명력은 어. 아, 통화하지 않고 장창수 목사가 이제 후보로 올랐죠. 그래서 투표를 안 하고
기다려 기다리는데 예.
어, 지금 하기로 했어요. 하기로 했어요. 하기로 했어요.
얘기를 했, 전달했어요?
네, 하기로 했어요.
에이 참.
나오겠대요?
그 나온다 그랬으니까 좀 봐야죠.
뭐요?
이렇게 안 가셨습니까?
잠깐만요. 목사님 여기 가운데 오셔가지고 그래도 한마디 좀 아주 교과서적인 한마디만 해주세요.
예. 예.
이것 때문에 기다리고 있다.
오시죠. 조명 있는 쪽으로.
조명, 예, 너무 어두워요.
여기가 조명이래요.
이쪽으로 좀 오시죠. 이쪽으로. 자, 찍고 좀 이렇게 여기를 찍으시죠.
잠시만요. 잠시만요.
목사님 앞에만 좀 아이고.
찍으시고 좀 목사님 소감, 예, 당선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어, 그동안에 여러 가지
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됐어, 끝.
네, 말씀하십시오.
예, 어, 그동안 많은 분들의 에, 지도, 기도, 후원 어, 없었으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습니다. 어, 이제 법인 이사장으로서 우리 이사님들의 협력을 받고 또 학교 공동체의 협력을 받아서 어, 작게는 법인의 정상화, 아, 그리고 조금 더 바람이 있다면 어, 우리 학교가 하나님의 학교로서 어, 또 교단이 설립한 학교로서 얼마나 어, 본궤도에 정상적인 궤도에 올릴 수 있을 것인가. 그리고 미래에는 뭐 지금 저출산이 아주 심각한 시대적 상황이니까 이것은 몇 년 뒤에 또 이, 삼 년 뒤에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어, 어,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이사님들 또 우리 학교 공동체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어, 그 해결책을 모색해 나갈 것입니다. 어, 그동안에 이제 전국 교회의 지지와 협력, 말없는 다수의 응원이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고, 어, 저 개인으로는 많이 부족하지만 어, 훌륭한 이사님들이 같이 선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전문성을 최대로 살린다고 하면 우리 학교를 얼마든지 훌륭하게 세워갈 수 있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제 제가 긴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것이 오늘 너무 이제 장시간 또 지난 시간까지 해서 긴 논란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원고를 준비해 왔지만은 그 말씀을 그대로 오늘 이사회에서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. 좀 더 준비되면 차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기다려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목사님 잠깐 증명처럼 하나만 찍을게요.
감사합니다.
예, 그대로.
선생님 이쪽도 한번 봐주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